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공차가 디원, 디투인 등차 수열이 있고요. 그때 합을 에스엔, 티엔이라고 했어요. 곱이 너랍니다. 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팁이 하나 있었죠. 등차 수열의 합이, 등차 수열의 합이 에스엔이라고 한다면 얘는 항상 n에 관한 이 차식이고요. 그러면 a의 n제곱 플러스 비엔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이때 공차는 이 차항의 계수의 두 배가 되고 첫째 항은 n 대신에 일을 대입한 에스원이고 그럼 얘가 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런 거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요, n에 관한 몇 차식이에요? 일 차식이죠. 그래서 얘를 small an 플러스 뭐라고? B라고 한다면 공차는 n의 계수가 됩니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죠. 얘를 이제 팁으로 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역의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기역의 문제는 일반항이 n이에요. 일반항이 에이엔이 n이면 에스엔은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입니다. 우리가 이게 자명하게 찾잖아요. 그쵸? 첫째 항은 일이고 끝항은 n이니까 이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첫째 항 플러스 끝항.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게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에스엔티엔이라는 것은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에 티엔이 되고, 어, 얘를 이제 쪼개서 여기를 보자고요. n 곱하기 n, 엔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럼 n이 일단 하나 슥싹이 되고 n 플러스 이렇게 슥싹이 되니까 티엔이라는 것은 이엔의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가 될 거고요. 그럼 이 차항의 계수가 이니까 공차는 얼마가 될 거고 사가 되고요. 첫째 항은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니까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두 번째 팁에 의해서 공차가 a가 돼야 되니까 비엔이라는 걸 일단 사엔이 되어야 하고요. 거기에다가 영, 첫째 항이 영이니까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는 건 마사입니다. 이렇게 찾겠죠. 그럼 기역은 맞습니다. 이렇게 볼 거고요. 니은. 자, 에이엔의 공차가 디원이고 비엔의 공차가 디투니까 우리는 S, 얘의 합이 에스엔이니까 에스엔은 너를 좀 활용하시게 된다면 이분의 디원에 n제곱 플러스 뭐가 되나요? 어떤 에이엔에다 형태가 나올 거고 공통인수가 n이니까 너는 이분의 디원 n에 그냥 n 플러스 p가 됐습니다. 이렇게 봐도 되죠. 인수분해가 됐다고 정리를 하자고요.
어, 그러면 비엔이라는 것은 티엔이고 이때 합은 공차가 디투니까 이차항의 계수는 이분의 디투의 n제곱 플러스 비엔인데 아, 요거 좀 묶어내는 게 좀 지저분하니까 아, 그럼 너라는 것은 이디투엔의 n 플러스 q로 인수분해가 됐을 거야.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면 에스엔의 티엔이라는 것은 사분의 디원, 디투의 n제곱의 n 플러스 b의 n 플러스 q가 될 거고요. 얘는 n제곱의 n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서로 같아야 되니까 이차항의 계수가 서로 같을 거야. 그럼 사분의 디원, 디투는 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디원, 디투가 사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너는 항상 네가 될 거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디귿의 문제를 좀 보게 되면 디귿은 에이원이 영이 아닙니다 라는 얘기는 에스원도 영이 아니라는 이야기고 에스원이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에스엔이 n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지 않는 경우죠. 그러면 에스엔티엔이라는 녀석은 n제곱에 n제곱 빼기 일이니까 즉 n 곱하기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에스엔은 엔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 얘기는 또 동일하겠죠. 그러면 이 문제는 첫 장이 영이 아니면 백 퍼센트 에이엔은 n이 됩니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엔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지만 않으면 되니까 에스엔일 n제곱이라고 한다면, 그쵸? 뭐 티엔은, 티엔은 디원하고 디투의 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아니 뭐 여기 어차피 상관은 없겠죠. 여기서 n n제곱 빼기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상황인 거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얘가 에스엔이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티엔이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럼 얘를 보게 되면 첫 장이 일이고 공차가 이잖아요. 그럼 이 에스엔은 뭐예요? 이엔 빼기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아이고야. 에이엔이죠. 에이엔이 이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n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수많은 반례 중에 하나를 찾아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뭐 했다는 얘기야? 틀렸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될 거야? 삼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